네, 기백반 배움중심 교육 오늘은 스타와 팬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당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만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어요? 이 활동은 가위바위보를 통해 이긴 사람은 스타가 되고 진 사람은 팬이 되는 게임입니다. 그러면서 기차놀이처럼 이긴 사람 뒤에 계속 붙으며 스타의 이름을 연호하는 게임입니다. 이 활동을 통해 학급 분위기를 띄우고 친구들의 이름을 부르며 이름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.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둘씩 짝짓습니다. 그 다음 서로 마주보고 자기소개를 하며 서로의 이름을 확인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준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소리입니다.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를 합니다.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은 스타가 되고 진 사람은 그 스타의 팬이 됩니다. 스타가 된 사람은 팬과 악수를 하며 스타인 척하고 팬이 된 사람은 그 스타의 이름을 크게 부릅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. 이소리, 이소리, 우윳빛깔 이소리. 이렇게 팬이 스타의 이름을 막 부르는 것처럼 크게 외치는 거예요. 그 이후에는 기차놀이처럼 이긴 사람 뒤에 진 사람이 붙고 돌아다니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다른 스타를 만나면 똑같이 가위바위보를 하고 이긴 사람은 스타가 되고 진 사람 무리는 모두 이긴 사람의 팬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겼기 때문에 지금 뛴 사람이 이겼죠? 이 사람 뒤에 다 붙게 됩니다. 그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돌아다니겠죠? 그러다가 스타와 스타끼리 만나면 서로 이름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가위바위보를 하고요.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있겠죠? 그럼 이 사람 뒤에 다시 다 붙는 거예요. 그렇게 계속 기차놀이를 하면서 가위바위보를 하고 이름을 외치고 이름을 불러주고 뭐 하는 거죠. 네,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마지막 두 팀이 남았을 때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오늘의 스타가 됩니다. 이 사람이 이겼죠? 그럼 이제 맨 마지막은 스타가 된 사람을 가운데에 놓고 축하 세레모니를 해주면 됩니다. 엄청 칭찬해주면 되겠죠?
네, 이 게임의 유의사항은요. 팬이 확실하게 스타의 이름을 부르면서 모션을 취해야지 분위기가 살아요. 처음에 할 때 아이들이 쭈뼛쭈뼛 했을 때 이거를 극복하지 못하면은 상당히 밋밋한 게임이 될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두 판 이상을 해서 최종 우승한 스타들을 모아놓고 다시 한번 이름을 불러주고 칭찬 세레모니를 하면 더욱 흥겨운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. 네, 기백반 배움중심 교육, 오늘은 스타와 팬 활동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. 학기초 이 활동을 통해 학급 분위기를 한껏 즐겁게 띄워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